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강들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부터 많이 고민을 하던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중고차 매도비인데요. 이거를 받고 안 받고가 수익적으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결심한 대로 차종 금액 상관없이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모든 차종이 그런 거는 아니고요. 직영 차량들 한해서만 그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먹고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위탁 차량들도 밖에 나가서 찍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직영차 위주로 찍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고요. 직영 차량과 위탁 차량들을 쉽게 구별할 수 있도록 제가 썸네일이나 제목에 표시를 꼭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직영 차량들 위주로 촬영할 수 있도록 매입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이제는 700만 원으로 우리나라 대표 대형 세단 제네시스DH 차량 탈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일전에 650만 원에 20만 킬로 간 넘은 차량을 올렸을 때 문의량이 폭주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직영 차량이기 때문에 매도비가 없습니다. 제네시스DH G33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끝물 모델인 2016년형입니다. 21만 5천 킬로대를 주행을 했고요. 단순 판금이 있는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 가격 화끈하게 가겠습니다. 699만 원에 매도비 없이 준비를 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블랙 컬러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막 광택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너무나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데이라이트 LED로 추가되어 있고요. 안개등 또한 LED로 들어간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환상 같은 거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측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 전후방 센서도 있네요. 18인치 순정 휠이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도 좋습니다. 70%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깔끔하게 처리를 다 해놨고요. 사이드 리비터와 썬팅용도 굉장히 짙게 포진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700만 원이면은 이 전 모델 있잖아요. 제네시스 BH와 거의 같은 금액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마찬가지로 70% 이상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도 어디 가서 먹어주는 바로 제네시스DH 차량입니다. 이게 어떻게 봐서 600만 원, 700만 원짜리 차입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상 하는 그 충분한 값어치를 한 차량입니다. 램프 깨지거나 흠집난 곳 전혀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같이 들어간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게 고질병이에요. 요거 보여주세요. 트렁크 버튼이 여기 고무 몰딩이 찢어졌어요. 알리에서 제가 알기로는 한 2, 3천 원 하는데 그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까지는 제가 해드리지 못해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쾌적하게 청소를 해놨고요. 깔끔한 트렁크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형 차량답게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및 공구 키트 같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입니다. 이쪽 측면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광택 상태는 나왔지만 그래도 중고차 사용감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감안해 주시고요. 바로 2열 시트 가볼게요. 고급스러운 제네시스의 2열 시트 공간입니다. 신조 차량으로 주행을 하셨기 때문에 시트 상태 또한 너무 깔끔한 차량이고요. 찢어진 곳 전혀 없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armrest에 열선 프론트 버튼, DIS 옵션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콘솔 박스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런 디테일 보여주세요. 여기 발판 신차 비닐 파란 거 보이시나요? 디테일 너무 좋지 않습니까? 바로 신조 차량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전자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고요. 도어 트림, 창문 보드 상태 너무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1열 시트 바로 가볼게요. 1열 시트에도 발판 보시면은 여기에도 신차 비닐 붙어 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전동식 사이드미러, 전자석 오토 윈도우 기능 들어가고요. 시트도 사용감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깔끔하게 주행하셨고요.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는 총 두 벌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하나는 사무실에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버튼식 시동 들어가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정숙한 GDI 엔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신조로 주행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떨림이나 흔들림 같은 거 전혀 없다고 표현해 드릴게요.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21만 5,247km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너무 깔끔합니다. 핸들 그립감 좋고요. 핸들은 핸들 열선 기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소 사용감이 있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paddle shift, 모드 핸즈프리, 볼륨 버튼, 블루투스 기능, 우측에는 cruise control, trip 기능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LED 조명이 들어가고요. ECM 하이패스, 블루링크까지 설정이 가능한 멀티 룸미러 기능, 2채널 블랙박스 설치가 완료된 모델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이 들어가고요. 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기어 노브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뭐 미션 슬립이나 충격 같은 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갔고요. 멀티미디어 기능과 CD changer 기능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에 이런 메탈 재질이 들어가는데 네, 조금 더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것 같습니다. 기어 노브 깔끔하고요. 기어 노브 옆쪽에 여기 비닐 한번 보여주세요. 이것도 신차 비닐이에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1열 전체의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전후방 센서까지 기본적으로 제네시스 차량은 옵션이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신차 매뉴얼까지 그대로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정도 금액의 제네시스를 보시더라도 절대 요 정도 관리 상태는 나올 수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자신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엔진룸 한번 가볼게요.
엔진 룸입니다. V6 GDI 3.3 엔진이 들어갑니다. 20만 킬로가 넘었기 때문에 AS 성능 보증은 불가하지만 그래도 1인 신조라는 좋은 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모품 관리는 제가 철저하게 하셨다고 전달받았습니다. 스트럿 바 설치가 완료된 모델이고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네, 이제는 700만 원이 안 하는 금액으로 DH까지 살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제 타보지 않으면은 언제 타보겠습니까? 700만 원으로 정말 완벽한 제네시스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네시스 DHG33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끝물 모델인 2016년형 키로수 21만 5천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판금이 들어가 있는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오늘 699만 원에 매도비 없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매도비를 빼드리면 거의 650만 원 돈으로 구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